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영화 담당 기자들이 영화 개봉작에 대해서 그 개인적인 의견을 담아서 리뷰 기사를 쓰는 게 여러 고충이 있다, 이런 사례를 하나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1월 30일 날 조선일보에서는 작년 칸느 영화제 황금 종려상을 수상했던 추락의 해부에 대한 그 문화 영화 담당 기자의 리뷰 기사가 게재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 기자의 의견은 황금 종려상을 수상을 했고 유럽에서 또 많은 그 흥행 호응을 받았기 때문에 많은 기대를 했는데, 사실 본인이 볼 때는 기대감에 좀 못 미치고 좀 별로였다, 이런 기사를 게재를 했습니다. 이 영화는 그 서두에서 남편이 그 추락사를 당하는데 이것이 사고냐 또는 자살이냐 아니면 타인에 의한 살인이냐, 이런 그 문제를 제시하고 이제 영화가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이 영화에서 그 부부는 아주 극심한 그 서로 부부간의 갈등을 겪고 있는데, 그래서 그 남편이 서두에 그 사망하는 장면으로 진행되는 이 영화에서 대다수의 관객들은 부부간의 갈등이 있었기 때문에 아내가 남편을 그 살해한 그 범인이 아니냐, 이런 그 추정을 하게 되는데, 프랑스 법정에서는 아내가 주장했던 대로 사실 남편이 뭐 하는 일도 잘 안 됐고 또는 또 자기가 어떤 사회적인 그 어떤 실패자 또는 무능력자 이런 열등감에 시달렸기 때문에 스스로 자살한 것이다, 이런 주장이 받아들여져서 아내에게 제기됐던 혐의가 모두 벗겨진다는, 그렇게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 조선일보 기자가 주장하는 것은 그 법정에서 증거나 어떤 그 물증보다는 이해 당사자의 일방적인 그 증언으로 어떤 살인사건의 결론을 내리는 것은 좀 이해하기 어렵다. 뭐 프랑스 법정이 그렇게 그 증거 없이 짐작과 추정으로 살인사건을 판결을 하느냐, 뭐 이런 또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냉정한 아내 역할을 했던 산드라 휠러에 대해서 그 아주 홍보사나 수입사는 극찬을 하고 있는데 그에 못지않는 연기를 할 수 있는 그 우리나라 배우도 많이 있다. 그리고 이것은 관객들한테 범인을 확정짓지 않고 열린 결말을 제시했는데 이러한 어떤 진행 방식에 대해서 쉽게 이렇게 다가오지 않았다. 그래서 결과론적으로는 조금은 영화가 과대 평가가 되지 않았느냐. 뭐 영화에 대한 의견을 달 수 있으니까 나는 내 의견을 밝혔을 뿐이다. 이렇게 이제 결말을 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영화를 보신 분들이 기자의 의견에 뭐 100% 공감을 한다 이런 의견도 있지만, 몇몇 분들은 칸느 영화제가 예술상이기 때문에 심사위원들의 어떤 취향에 따라서 수상을 한 건데 지금 기자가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 영화평을 해라. 네가 그렇게 잘났으면 심사위원을 하든가, 뭐 이런 의견도 있고, 이런 편협한 시선으로 영화 기자를 어떻게 하냐, 이건 비판도 아니고 이거 뭐 본인 입맛에 맞지 않는다고 이거 비난만 보내는 기사다, 이런 그 의견이 달렸습니다. 저도 한창 때는 그 혈기왕성하게 정말 혹평을 가했던 그런 영화 리뷰 기사 때문에 아주 그 악플에도 시달려 봤고, 또 수입사나 홍보사 마케팅 담당 직원이 전화를 해서 당신이 지금 개봉되는 영화에 재를 뿌려가지고 흥행에 막대한 손해를 보면 당신이 책임질 거냐, 손해배상 청구하겠다, 이런 압력 전화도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이런 것을 이제 자꾸 이렇게 겪다 보면 사실 좀 위축이 되는 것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제 어떤 논란에 휩싸이기 싫어하는, 그래서 좀 두루뭉실하게 좀 아리까리하게 그렇게 이제 결론을 내리면서 이제 평을 쓰는 그런 게 이제 습관이 되고 있고, 안 그러면 이제 제가 늘 주장했던 대로 어떤 객관적인 정보만 제시하는 이제 칼럼을 쓰는 개인 의견을 다는 그 평보다는 객관적인 사실 위주의 어떤 칼럼을 쓰는 거에 좀 비중을 두게 되는 그런 태도를 또 보이게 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일방적인 흐름이 있을 때 거기에 약간 좀 돌출되는 그런 행동을 하는 거에 대해서 좀 용납하지 못하는 그런 어떤 묘한 흐름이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홍보사나 수입사 또는 일부 영화 평론가들이 극찬을 하고 있는 이 추락의 해부에 대해서 사실 또 기자 개인의 어떤 성향에 따라서 좀 다른 의견도 제시할 수도 있는 건데, 그랬을 때는 조금 개인적인 신상에 대해서 비난을 가하는 그런 독자들의 의견이 사실 본인은 의견을 밝힌다고 하지만 그것을 받아들이는 당사자 입장에서는 그게 보이지 않는 칼이 될 수도 있죠. 그래서 저희가 늘 얘기하고 있지만 어떤 문화의 방향성, 의견의 어떤 그 여러 가지 그 열린 그런 시각을 갖는 그런 풍토가 좀 조성이 됐으면 하는데 이것이 뭐 쉽게 그렇게 될 수는 없죠. 그래서 이 조선일보 기자의 추락의 해부에 대한 어떤 기대감에 못 미쳤다라는 이런 리뷰 기사로 조금 논란이 되고 있는 그런 사례를 말씀을 드리면서 영화 담당 기자들이 숨어있는 무림의 고수 전문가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예전에도 그랬지만 지금도 어떤 분야의 전문 기자로 활동하기가 상당히 좀 많은 고충이 있는 그런 시기다. 이런 그 의견을 하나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좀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